아니, 가만 생각해보니까 그 메인을 바로 진행하려고 그랬었는데 제가 지금 레벨이 81, 82 이렇잖아요? 그래서 지금 메피스토 잡으러 가면 딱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 잠깐만. 메피스토 기왕이면 저거 안 하는 게 나으니까 기다려봐. 어제도 내가 뭐야, 아이씨, 렉 걸렸어. 어제 메피스토 만나자마자 몇 대 맞고 누워가지고 유튜브에 올리진 않았는데 약점이 빛이네? 레벨이 79지? 맞아. 지금 잡으러 가면 딱 맞아. 딱 적정 레벨에 싸우는 거야. 비슷하게. 오버 레벨 때 잡으면은 좀 전에 트럼페터나 마더헤롯 같은 애들처럼 너무 쉬워지니까 적정 레벨 때 잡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솔직히 지난번에 클레오파트라, 아니다. 아니야. 클레오파트라도 적정 레벨에 잡았어. 내 기억엔. 적정 레벨에 잡는 게 딱 재밌지. 일단 빛이 약점이고, 물리는 무효예요. 그럼 아르테미스가 쓸데가 없어요. 빼고 아라바키오 넣고, 빛이 약점이니까 클레오파트라랑 지금 유효한 게 스라우샤도 유효하지 않나? 아니, 파마 기가까지 있어. 클레오파트라, 오딘 대신에 얘를 데려가자. 물론 오딘으로 그냥 뚝갑 해도 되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기왕이면 적절히 맞춰서 잡는 게 더 재밌겠지. 잠깐만, 주인공 빛의 약점이지? 너 빛은 안 쓰지? 쟤 빛은 안 써. 온갖 상태 이상이랑 저것만 써. 이거 제가 대화를 되게 여러 번 봤거든요? 그냥 넘길게요. 벌써 세 번째 보는 거야. 여러 번이라고 하긴 좀 그런가? 세 번이면? 이제 진짜 리벤지 매치. 오, 방어력 떨어져서 개꿀. 빛이 약점이지. 이건 뭐야? 내가 치면 300. 랜더마이저.
하마바리온. 한 1000 들어가나? 기가까지 있는데? 아, 1400이나 들어가? 역시 바리온이야. 라스타. 두 랭크 차이. 아, 세 랭크 차이. 아라바키까지 있으니까. 왜냐면 처음에 저게 들어가서. 이거는 기가드릴? 아니야. 이거 한 방 더 먹이자. 433. 역시 약하다. 이러면 딱 클레오파트라까지 한 대 더 칠 수, 아, 한 번 더 움직일 수 있어. 1800 가까이. 라스트 한 방 더. 우리 다음 턴에 마가치 바로 돌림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지도 라스타를 쓰네. 씨. 오, 개꿀. 아마 랭크가 하나 따라왔으니까 모르겠다. 그냥 갑시다. 자, 기가드릴 하던 대로만 박아. 한 3000대 나오겠지? 크리니까? 2000이야? 내가 생각한 것보다 많이 약한데? 넌 여기서 저거 써라. 너도 어차피 마 좀 높지 않니? 마 100일이나 돼. 이 정도면 충분히. 플레로마 없어서 한 800? 1000. 좋아. 얘는 한 2000? 2400. 아, 부바리온 아니야. 하마바리온이야. 얘는 1500? 2000. 기가드릴 한 방 더? 적정 레벨이긴 한데 우리가 지금 파티 구성이 너무 딱 맞아서 그냥 잡네. 스라우샤가 끝내겠다. 카트. 예. 메피스토 별거 아니네.
敵殲滅。
응?
何？
아,
そうか。
박사의 처음이자 마지막 부탁. 클리어. 이거는 대화를 해야 보상을 주는 거, 아, 저거 조합식을 주는 건가? 잠깐만요. 아, 저 빨간색 뭔가 했네, 씨. 의사당으로 가면 되는 거 맞지? 메피스토 만들 만한 가치 있을까? 아까 보니까 어둠 적성 군화돼서 그건 괜찮던데.
<laughs> うーん。何？うん。
메피스토 스토리는 이렇게 끝이야?
そういえば。
아, 딱 한 번? 그런 게 어딨어.
じゃあね。
윗사람이면 얘? 이 아이?
はい。うん。はい。はい。それじゃ。
아, 개방되지? 아, 그래. 놀래라, 이씨. <laughs> 아니, 그런 식으로 말을 하니까 쫄았지, 나는. 와, 메피스토. 스탯이 왜 이렇게 애매해요? 이게 79레벨이라고? 이게? <laughs> 이게 79레벨의 스탯이라고? 아무리 야생 악마여도 좀 미묘한데. 이거는 차라리 걔 쓰는 게 낫지. 1단계 하락이면 차라리 클레오파트라 쓰는 게 낫지. 메피스토는 좀 성능이 미묘한데? 너무 미묘한데? 잠깐만. 욕심이 안 나는데요?
이것도 특대위력 주살 속성 공격이긴 한데 결국 그 뭐니? 무드 바리온 쓰면 되는 거 아니야? 다른 애들이? 그럼 똑같잖아, 위력. 개수가 다른가? 모르겠어. 별로 탐나지 않아. 그러니까 막 돈을 갈아 넣으면서 새로 만들고 싶은 욕심이 안 들어요. 그렇다고 뭐 클레오파트라 누나나 아르테미스 누나나 걔네처럼 개 이쁜 것도 아니고. 일단 구경은 해볼까? 재료가 뭔지?
悪魔。
이거지. 재료 뭔데? 네스라우샤 되게 센데? 그러면은 좀 세게 나올라나? 아, 근데 얘 기가잖아 이거. 아니, 얘 파마잖아 타입이. 너무 미묘한데? 여기서 빼갈 게 없어. 벨페고르, 케완, 오로바스. 만드는 가치가 제로일 것 같은데? 메피스토가 나오긴 나왔는데 얘로 뭔가 새로 열린 건 아예 없어요. 준내 미묘하네 진짜. 야, 메피스토 어디다 써먹어야 되냐 저거. 야, 얘는 진짜 거의 뭐 내다 버린 자식인가? 저거 하나는 좋네. 스킬 적성 상태는 나쁘지 않네. 그럼 파마 약점 하나만 지우고 물리 무효까지 있으니까 내성 상태는 괜찮고. 그러니까 성능은 괜찮은데 스킬 세팅이 이 자력기들이 참. 얘가 꿰뚫는 투기를 어디다 쓸 거냐고. 라스타 캔디? 차라리 얘로 쓰면 되잖아. 얘는 심지어 플러스 5인데.
물리 불 주살? 근데 그렇게 못 써요. 봐봐, 물리만 쓰려고 해도 최소한 물리 플레로마? 그러니까 옛날식으로 말할게요. 그냥 물리 부스트, 물리 하이 부스트, 그리고 물리 기술 하나, 최소한 하나 혹은 두 개. 그러면 세 칸에서 네 칸 먹지. 거기다 내성 하나 지워야 되지. 5칸. 거기다가 만약에 불을 넣는다? 안 되지. 이거 넣어야지. 이거 넣을 거면 이거 하나에다가 그럼 6칸. 거기다가 주살 부스트, 주살 하이 부스트 8칸. 끝이야. 이 진짜 애매한데? 그러면 거기서 물리를 아예 빼버리고 이것만 쓴다면? 그리고 물리를 그렇게 쓰는데 거기다가 몰살에 그거 안 쓸 거야? 크리티컬 하이? 써야지. 그러면 물리 부스트 빼고 그거 넣는다 쳤을 때 그럼 딱 8칸 되거든요. 그렇게 써먹으면 쓸 수는 있어. 근데 그게 아니라 어차피 물리 요원은 많으니까 물리를 아예 싹 빼버린다 치면은 결국, 아이고 잘못 눌렀다. 아마 주살 불이 되겠지? 주살 화염? 하... 주살 화염. 근데 화염은 마다가 있는걸. 그럼 마다 쓰고 말지. 이게 바리온보다 가치가 높지. 상성 무시 관통이라. 이건 무조건 딜 들어가니까. 아, 메피스토 너무 애매한 것 같아. 패스. 안 쓸래. 제낍시다. 깐지는 나네요. 악마가. 깐지만 났어, 깐지만. 이러면 서브퀘스트 일단 다 한 거지. 아, 오다이바로 갈게요.